2017 여름수양회 캠퍼스 형제 스킷 루터 그 대단원의 막을 올리겠습니다.
루터! 오 나의 루터. 변호사 합격을 정말 축하한다. 역시 넌 이 애비를 닮아서 정말 똑똑해.
루터! 난 네가 정말 잘할 줄 알았어. 자, 너의 꿈을 향해 고맙니?
예, 어머니. 친구야, 우리의 꿈을 위해 가자!
그래, 이제 가서 우리의 꿈을 펼치는 거야. 가자, 친구.
근데 날씨가 왜 이러지? 날씨가 이상하네. 신발까지. 친구야! 친구야, 정신 차려, 친구야! 정신 차려! 친구야! 우리 이제 학교로 갔어. 안 돼. 사람의 인생이 이렇게 험한 것인가? 내가 변호사가 돼서 출세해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어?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친구의 죽음에 충격을 받은 루터는 인생의 허무함을 깨닫고 그 길로 어거스틴 수도원에 들어가게 되는데,
아, 수도사가 되긴 했는데 대체 무엇을 해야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지? 아, 정말 모르겠다.
루터! 구원의 길은 어렵지 않아. 나처럼 운동을 잘하면 된다고. 내가 차근차근히 알려줄 테니까 하나하나씩 따라해봐. 자, 하나, 둘, 자, 여기.
좋아, 나도. 안 돼! 너무 무거워. 난 할 수가 없어.
루터, 그렇게 해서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 이렇게 운동을 못했어요. 너 운동하고 나처럼 강해져서 오라고.
안 돼! 내 구원은 체력밖에 사라진 건가? 아니야, 말도 안 돼. 체력이 구원을 가져다 줄 수 없을 거야. 분명 다른 방법이 있겠지?
유머 감각이 있는 자, 곧 태극기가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루터, 구원을 받으려면 유머 감각이 필요해. 자, 내가 하는 질문에 답을 해봐. 우유가 아프면?
우유가 아프면? 우유가 아프면? 아파인가?
땡! 정답은 안방! 루터, 두 번째 질문이다. 중국에서 카레 100년?
중국에서 칼에 100명? 칼중국? 중국 칼? 뭐지? 뭐야?
정답은 베이징!
난 이런 개그가 재밌는 것 같아.
루터, 마지막이다. 이것마저 알지 못하면 넌 구원받을 수 없어. 예수님께서 옷을 사실 때 하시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옷을 사실 때? 예수님께서 옷 사실 때 나도 따라갈걸.
루터, 정답은 예루살렘!
예루살렘! 아, 예루살렘!
아, 네. 난 구원받을 수 없나 봐.
루터, 넌 유머 감각이 없어서 구원받을 수 없어!
안 돼. 난 아재가 아니었어. 아니야. 그렇지 않아. 말도 안 돼. 저런 개그랑 구원이랑 아무 상관이 없을 거야.
루터! 안녕. 구원을 받으려면 마술을 할 수 있어. 자, 내가 하나 해볼 테니까 똑같이 따라해봐. <clears throat> 이게 뭐냐면 그냥 신문지예요, 신문지. 보이시죠? 신문지. 충남대 신문, 충대신문에서 나온 신문지인데, 제가 이거를 하트로 만들어 볼게요. 하트로 잘라볼게요, 한번. 이거 하트인 거 아시죠? 자, 하트로 잘랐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하면은 하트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 똑같이 따라해보라고.
그래, 나도 한번 해보는 거야. 이렇게 자르면 된다 그랬지? 나도 구원이 나와야 해.
제대로 잘라봐.
됐다. 이제 나도 구원이 나오겠지? 여기까지 똑같은데 뭐가 다른 거야? 아니, 이게 뭐야? 그냥 찢긴 조각이잖아. 내 구원 어디 갔어?
야, 넌 역시 구원받을 수 없구만. 더 연습해서 오라고. 안녕.
안 돼! 내 구원. 아니야, 말도 안 돼. 저런 마술은 내게 구원을 줄 수 없을 거야. 네?
어린 사제들이구만. 오늘은 특별히 풀어줄게. 은사들아! 은사들아!
찾으신다고요? 천국 열쇠를 찾으신다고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면제부 없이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오늘 특별 할인가 단돈 10,000원, 10,000원에 모시겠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저기요, 그게 뭐죠?
맞아요. 오늘은 특별히 할인해서 10,000원이라고요. 당신도 하나 사시죠.
아, 그래요? 교황님, 저도 면제 받아주세요.
음. 아, 그래. 좋지. 당신도 오늘 구원 받았어.
교황님, 수입이 짭짤합니다.
오늘 수입이 짭짤하군. 이 무지한 백성들. <laughs>
와, 나도 구원받았다, 구원, 구원. 근데 이 마음에 남아있는 죄책감은 뭐지? 정말 이 면제부가 구원을 주는 게 맞는 걸까? 하나님, 정말 전 어떻게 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걸까요? 저 고행들만이 정말 구원을 줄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면죄부가 저에게 구원을 주는 건가요? 저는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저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그래, 저 성경에 답이 있는지 몰라.
그렇게 루터는 고심하며 성경을 읽게 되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래, 하나님, 제가 원하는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구원의 길을 받을 수 있는 더 많은 것을 보여주세요, 하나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 믿음이었어.
건강도 아니고 유머도 아니고 마술도 아니고 이 면죄부는 더더욱 아니야. 내 눈앞에서 사라지거라. 내 마음에 찾아온 이 자유함. 하나님, 이제부터 믿음대로 살겠습니다.
구원을 받지 못한 저들에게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오, 하나님, 제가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복음의 길을 알지 못한 사람들에게 어서 가서 전해야겠어. 갔었구나. 그래, 이 반박문을 마을에 붙여서 복음을 전해야지.
여기는 로마 교황청. 말씀으로 구원을 깨달은 루터는 교황을 찾아가는데.
교황님, 구원은 면죄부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의 이 반박문을 보십시오.
아니, 이 녀석이 감히 복음의 본질을 얘기하다니. 이거 알면 면죄부 장사는 안 되잖아. 너 오늘부터 출애야. 당장 출퇴근해!
오늘부로 출애가 됐으니 난 이제 자유인이군. 수도사가 아니야. 그래, 어서 가서 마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야겠어. 여러분, 여러분, 구원은 말입니다. 몸짱도 아니고 유머도 아니고 마술도 아니고 면죄부는 더더욱 아닙니다.
마술이 아니라고?
구원은 오직 믿음만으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수가. 진정한 구원의 길은 운동이 아니었어. 유머도 아니었어. 마술도 아니었어. 면죄도 아니었어. 오직 믿음이었어.
그래. 하나님, 은혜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할렐루야 찬양합니다. 천국은 마치 하채망추 보아.
루터! 너 사람들을 선동해서 뭐 하는 거야? 사람들이 더 이상 면죄부를 사지 않잖아! 너 왜 이렇게 떼쓰는 거야? 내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면죄부를 주고 있잖아.
아닙니다, 교황님. 구원은 오직 믿음만으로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니, 이 녀석이 안 되겠다. 받으라! 공격해, 얘들아!
받아라! 면죄부일까 100% 구원을 보장하는
10만 원짜리 면제부다!
안 돼! 도와줘요, 배트맨!
이와 같이 복음을 깨달은 루터는 16세기 이후 종교개혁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다.
인사, 인사. 경례.